안녕하세요. 파라드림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저희 파라드림에 업로드되고 있는 최신 바이크를 가장 빨리 확인하는 방법. 첫 번째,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좋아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파라드림에 업로드되는 가장 빠른 최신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바이크 제가 팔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파라드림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를 진행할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스포스터 중에 최상위 모델인 로드스타 천이백 모델을 소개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를 진행할 바이크, 자, 할리 데이비슨의 스포스터 중에 가장 최상위 트림인 로드스타 천이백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은 신차 가격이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책정됐던 바이크인데요. 생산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에 총 주행거리는 칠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 할리데이비슨의 로드스타 천이백 모델. 자, 이 모델은 할리데이비슨의 이 바이크들 중에 가장 좀 스포티한 면이 살아있다라는 그런 명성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전륜 타이어에 듀얼 디스크를 장착해 제동 능력을 향상시켰고요. 그리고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칠백팔십오 밀리미터로 할리데이비슨의 바이크 치고는 다소 시트고가 있는 편입니다. 시트고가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뱅킹각이 좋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는데요. 할리데이비슨의 여러 tourer 모델 아니면 여타의 다른 기종들 타고 코너를 돌다가 뱅킹 센서가 부딪히는 소리 한 번쯤 들어보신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 바이크는 칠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시트고로 약간은 코너링이 우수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이크 보시면 미러 부분부터 라이트, 그리고 벨트 가드 부분 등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멋스럽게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마감이 아닐까 하는 생각 가져봅니다. 자, 우선 이 바이크의 제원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진은 V-twin 공냉식 천이백이 씨씨의 배기량을 자랑하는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바이크의 연료 탱크는 십이 점 오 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차 중량은 이백오십구 킬로그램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트고는 칠백팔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시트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이 바이크의 시트고 현재 착좌했을 때 팔 양손으로 뻗었을 때 살짝 할리 특유의 포지션이 또 나오죠. 자, 스텝은 이렇게 미들 스텝입니다. 자, 이 미들 스텝에서 이 시트가 엉덩이 쪽을 이렇게 딱 받쳐주는 요 느낌이 착좌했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이고요. 제 키가 백팔십 정도인데 요 정도의 시트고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텝에 발을 위치했을 때는 이런 느낌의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바이크의 순정 머플러 사운드 확인해 보시죠. 자, 현재 이 바이크 이천이십 년식의 칠천삼백여 킬로미터를 주행한 바이크. 일단은 이 바이크 현재 좌쿵, 우쿵 또는 사고 이력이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과 그리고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우선 바이크 외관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우선 이 바이크 key on 하게 되면, 자, 확인해 보시면 총 주행거리 칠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바이크 현재, 어, 외관 상태 보면 정말 신차와 같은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핸들 양쪽 끝, 그리고 엔진 가드 아래쪽, 옆쪽, 그리고, 그리고 머플러 아래쪽, 예, 스테퍼 아래쪽, 전부 다 확인을 해보아도 어, 꿍조차 없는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바이크가 되겠고요. 왼쪽 가드, 예, 아래쪽과 그리고 primary 커버 아래쪽, 그리고 이 스텝들, 그리고 동승자석 스텝 확인해봐도 꿍조차 없는 컨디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 외형적으로 이천이십 년식에 칠천삼백여 킬로미터 주행한 바이크, 좌우꿍 전혀 없고 사고 물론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사항 그리고 소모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는 무선 충전 가능한 핸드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 가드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 가드 아래쪽으로 조금 더 시인성 확보를 위해서 안개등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핸들바 옆쪽으로 안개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 이렇게 따로 작업되어 있습니다. 핸들 그립 교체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스텝들도 할리데이비슨 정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동승자석 발판도 이렇게 할리데이비슨 정품 발판으로 교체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끝 리어 쪽으로 이렇게 씨씨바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이쪽에 이 동승자 시트는 따로 탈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구입 시에 전부 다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이크 현재 이천이십 년도에 일 대 차주님이 계속 운행해 오던 바이크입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 칠천삼백여 킬로미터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팔천 킬로미터 점검 쿠폰 남아 있습니다. 팔천 킬로미터 도래 시에 할리데이비슨에 예약하시고 쿠폰으로 오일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뒤 타이어 마일리지는요. 자, 현재 프론트 타이어 마일리지 아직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자, 이 리어 타이어 역시 마일리지 칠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로드스타 천이백 모델, 현재 이 바이크 사용 폐지 전이지만 더 이상 키로수 증가는 없을 예정이고요. 현재 이 바이크 저희 파라드림 스튜디오에 전시 중에 있습니다. 직접 확인하실 분은 아래 주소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아참, 방문 전에는 방문 예약 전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이 바이크의 판매 금액은 천팔백만 원입니다. 여러분의 바이크 기변 또는 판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파라드림 저 박범수에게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소중히 다뤄서 최선을 다해 팔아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